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니어들이 거의 완벽하다고 평가하는 SUV 일곱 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칠 위는 토요타 하이랜더입니다. 토요타 하이랜더는 많은 시니어들이 흔히 가장 안전한 선택이라고 부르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신뢰성, 편안함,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모두 갖춘 황금 조합을 제공해 일상을 한결 수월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전설에 가까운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J, D, 파워 기준 초기 품질 점수는 백 점 만점에 팔십사 점. 이건 도박이 아니라 믿음직한 카키색 면바지를 고르는 것과 같습니다. 하이랜더는 불평하지도 서두르지도 않으며 이십만 마일 주행을 마치 워밍업처럼 받아들입니다. 장기 오너들 중에는 이십오만 마일을 훌쩍 넘겨서도 여전히 잘 달리고 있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고 장식품으로 끝날 차량이 아닙니다. 시작 가격은 약 사만 달러로 저렴하진 않지만 고관절 수술도 싸진 않죠. 어쩌면 하이랜더가 둘 다보다 오래 갈지도 모릅니다. 브이식스 엔진은 사라졌지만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일상 주행에 충분한 힘을 제공하면서 연료비 부담을 줄여줍니다. 정비사들은 이 차를 두고 하품이 나올 정도로 평범하다 고 말하는데 이는 정비소 대기실에서 시간을 보내고 싶지 않은 사람들에겐 최고의 소식입니다. 딜러들도 이를 잘 알고 있습니다. 플로리다나 애리조나처럼 육십 세 이상 인구가 많은 주에서는 금세 팔려나갑니다. 좋은 차는 한눈에 알아보는 법이니까요. 하이랜더는 주목을 외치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자신감을 속삭입니다. 고속도로에서 들려오는 잔잔한 엔진음은 아마 새 차를 다시 살 필요는 없겠군 이라는 시니어의 생각처럼 느껴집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잘 관리된 잔디처럼 꾸준하고 믿음직하며 필요할 때 항상 곁에 있습니다. 육 위는 기아 스포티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SUV 라인업에서 스포티지는 진정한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으며 시니어들도 그 가치를 분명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자신을 과장하지 않습니다. 그저 제 역할을 해내고 예상보다 훨씬 오래 함께합니다. J, D, 파워 초기 품질 점수는 백 점 만점에 팔십삼 점. 박수나 관심을 요구하지 않으면서도 조용히 신뢰성을 쌓아 올립니다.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약 이만 팔천 달러부터 시작하는 가격으로 여행이나 손주들 혹은 고급 파티오 가구에 쓸 예산을 남겨준다는 점입니다. 스포티지는 인생을 일찍 깨닫고 꾸준히 살아온 사람 같은 느낌입니다. 유지비도 낮고 십오만 마일이 넘어도 갑자기 실험 대상 같은 차로 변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단순히 A에서 B로 가는 게 아니라 수년간 문제없이 그 일을 해내는 것입니다. 시동을 걸 때마다 체크 엔진 경고등 룰렛을 돌릴 필요도 없습니다. 시니어들이 스포티지를 좋아하는 이유는 특별한 관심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화번호부만 한 설명서를 읽을 필요도 없고 기술에 익숙하지 않다고 벌을 주지도 않습니다.
대신 안정적이고 차분한 주행감과 부담스럽지 않은 수리비를 제공합니다. 럭셔리 배지는 달고 있지 않지만 내구성과 가성비 면에서는 훨씬 비싼 차처럼 행동합니다. 제대로 작동하고 오래가며 운전자를 시험하려 들지 않는 차를 원하는 시니어들에게 스포티지는 지갑을 비우지 않고도 확실한 만족을 줍니다. 오 위는 현대 투싼입니다. 투싼은 쓰레기 수거일을 절대 잊지 않고 잔디를 항상 깔끔하게 유지하는 믿음직한 이웃과 같습니다. 조용하고 안정적이며 쓸데없는 소동을 일으키지 않는 성격은 이천이십오 년 시니어들에게 특히 잘 맞습니다. 컨슈머 리포트 기준 예상 신뢰도는 만점인 오 점 만점에 오 점. 자동차로 치면 다음 정기 점검 전까지 문제될 게 없다는 뜻입니다. 럭셔리 가격을 지불하지 않고도 마음의 평안을 원하는 운전자에게 딱 맞는 선택이죠. 시작 가격은 약 이만 구천 달러로 수명과 신뢰성을 고려하면 상당히 합리적입니다. 투싼이 십팔만 마일을 넘기는 건 흔한 일이고 이십만 마일을 넘어도 돈 먹는 하마로 변하지 않는다는 오너들의 이야기도 많습니다. 시니어들은 투싼의 단순함을 특히 높이 평가합니다. 운전자의 생각을 추측하려 드는 과도한 기술도 없고 십 대의 도움이 없으면 이해하기 힘든 시스템도 없습니다. 수십 년간 자동차 마케팅을 지켜본 운전자들에게 투싼의 차분한 유능함은 신선한 공기처럼 느껴집니다. 가장 흥미로운 에스유브이가 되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묵묵히 제 역할을 하며 다른 차들이 지쳐 쓰러진 뒤에도 계속 달립니다. 온갖 기믹이 넘치는 세상에서 투싼의 실용성이야말로 많은 미국 시니어들이 이 차를 고수하는. 사 위는 마쓰다 씨엑스 파이브입니다. 씨엑스 파이브는 크게 떠들지 않아도 전설이 될 수 있다는 걸 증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시니어들이 이 차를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냥 계속 달린다는 점이죠. 컨슈머 리포트는 씨엑스 파이브의 예상 신뢰도를 오 점 만점에 사 점으로 평가했습니다. 미국 전역의 오너들은 브런치 자리에서 수리 이야기를 늘어놓을 필요도 없이 조용히 주행거리를 쌓아갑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태도를 부리기보다 품위 있게 나이를 먹습니다. 시작 가격은 약 이만 구천 달러로 신뢰성과 성숙한 주행 감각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스포츠카 흉내를 내지 않는 것도 오히려 장점입니다. 삶을 단순하게 유지하고 편안하게 달리며 유지비에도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시니어들은 이 균형을 좋아합니다. SUV 세계의 편안한 정장 구두 같은 존재죠. 게다가 훨씬 더 잘생겼습니다. 대형 화물을 나르기 위해 만들어진 차는 아니지만 십 년 넘게 소유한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하나같이 말합니다. 이 차는 안 멈춘다. 엔진은 튼튼하고 정비는 단순하며 정비소에서 지갑을 깜짝 놀라게 하는 순간을 잘 피해 갑니다. 자랑하지 않지만 병원 방문, 장보기, 주말 여행을 수년간 묵묵히 책임지는 조용한 실력자입니다.
삼 위는 토요타 알에이브이포입니다. 알에이브이포는 SUV 세계의 연금 같은 존재입니다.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하며 유난히 오래갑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시니어들 사이에서 가장 신뢰받는 이름 중 하나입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알에이브이포의 예상 신뢰도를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으로 평가했습니다. 전국의 오너들은 이 차를 슬로우 쿠커처럼 대합니다. 설정해 두고 잊어버려도 수년 뒤에도 완벽하게 작동하니까요. 시작 가격은 약 이만 팔천 달러로 과소비했다는 느낌도 없고 타협했다는 기분도 들지 않는 드문 균형을 이룹니다. 토요타 특유의 내구성 덕분에 이십만 마일 돌파는 이정표라기보다 준비 운동에 가깝습니다. 어떤 오너들은 이십오만 마일을 넘겼다고 아무렇지 않게 말하기도 합니다. 시니어들이 알에이브이포를 좋아하는 이유는 골칫거리를 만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동은 잘 걸리고 주행은 부드럽고 제동은 확실하며 갑작스러운 큰 지출을 걱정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불필요한 드라마도 혼란스러운 설계도 없습니다. 시간과 돈을 존중하는 실용적인 주행 경험만 있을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래 탈 차를 찾고 있다면 알에이브이포는 강력한 후보입니다. 집에 있는 가전제품보다 더 오래 갈지도 모릅니다. 이 위는 혼다 씨알브이입니다. 씨알브이는 매일 출근하고 결근하지 않으며 월급 인상도 요구하지 않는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도 시니어들의 차고에 여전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컨슈머 리포트 기준 예상 신뢰도는 만점 오 점. 별도의 플랜 B 없이도 믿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오일 교환 때마다 스트레스를 주지도 않고 이십만 마일을 훌쩍 넘겨서도 계속 달립니다. 가격은 약 이만 구천 달러로 오래 쓰는 쿠폰북처럼 시간이 지날수록 만족을 돌려줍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수리 걱정 없이 보낼 십 년을 사는 셈입니다. 오리건부터 오하이오까지 십팔만 마일을 넘겨서도 잘 달린다는 이야기가 흔하며 이십오만 마일을 그저 또 하나의 드라이브로 여기는 오너도 많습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기믹으로 감탄을 끌어내려 하지 않습니다. 사계절 내내 꾸준히 제 역할을 하며 갑작스러운 경고등으로 놀라게 하지도 않습니다. 혼다 씨알브이는 박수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일상의 신뢰성으로 충성도를 얻습니다. 시간, 돈, 마음의 평안을 중시하는 시니어들에게 씨알브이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스트레스에 바퀴가 있다면 그 반대가 바... 그리고 대망의 일 위는 스바루 포레스터입니다. 포레스터는 비, 눈, 폭풍 속에서도 계속 커피를 내려주는 오래된 커피메이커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시니어들이 이 차를 사랑하는 이유는 단 하나, 인생 중반에 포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포레스터의 예상 신뢰도를 오 점 만점에 사 점으로 평가했습니다. 스바루 오너들이 차를 가족처럼 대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차들은 정말 쉽게 멈추지 않습니다. 많은 포레스터가 이십만 마일을 넘겨도 지친 기색 없이 잘 달립니다. 시작 가격은 약 이만 팔천 달러. 럭셔리 경쟁에는 관심 없지만 긴 수명과 안전성, 그리고 은퇴 자금을 위협하는 돌발 수리비를 막아주는 데는 정확히 맞춥니다.
포레스터는 화려함은 부족할지 몰라도 일관성으로 그 이상을 보상합니다. 덜컹거리지도 불평하지도 떼를 쓰지도 않습니다. 도로가 거칠어지거나 기온이 집 난방 온도보다 더 떨어져도 묵묵히 제 일을 합니다. 시니어들이 포레스터를 좋아하는 이유는 속임수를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powertrain은 단순하고 주행은 편안하며 조작부는 아이티 학위 없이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스바루 포레스터는 헤드라인을 장식하진 않지만 이웃의 차가 세 번째 변속기를 갈고 있을 때도 여전히 잘 달리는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운전자들에게는 조용한 전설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콘텐츠를 위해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